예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왜, 왜? 오케이. 파이팅.
이 옷이랑요.
아,
청바지를 또 가져와요.
내 취향은 아닌데?
어떤 색깔이 나을 것 같아요?
젊은 사람들도 많이 입거든요. 예, 예, 오버핏으로.
아, 그래요? 아, 난 안 입어봤어.
우와, 대박.
잘 어울리시네.
안경 한번 써보시면.
안경.
아, 이걸로?
예.
어머, 대박.
어머.
응? 대박이야?
네.
저를 한번 보세요.
<laughs>
이게 뭔가 더 영해 보이는
어.
이거.
오버핏으로. 그리고 이거 좀
잘 어울려. 예. 댄디, 댄디.
잘 맞으 맞아, 댄디해 보이시고.
예, 오늘 청년들과 함께 행복한 주말이었습니다. 청년들이 코디해준 옷을 입어봤습니다. 난생 처음 입어본 옷인데 모두 그 나름대로 또 어울리고 또 마음에 드는 부분이 많았습니다. 청년들과 마음을 같이 하려고 그러면 우선 뭐 외모부터 좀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청년들이 주는 옷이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릴 수도 있다, 이런 <laughs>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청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청년들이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. 제가 그들에게 뭘 가르치고 뭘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는 그런, 어, 뭐 선배가 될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하겠습니다. 우리는 모두 다 원팀입니다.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. 우리 젊은이들이나 또 연세 드신 분들까지 함께 하나가 돼서 대한민국 미래를 향해 달려나가는 희망찬 새 시대가 열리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함께 대한민국.
황교안.